수학의 답, 삼각형의 내심과 평행선에 관한 서술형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수학의 답에서 우리 삼각형의 내심과 평행선 유형 있었습니다. 개념 설명도 드렸었는데 우리가 지금 이 문제를 서술형으로 다뤄볼 거예요. 자, 일단 그래도 간단하게 개념을 한번 보면 이 내용이었어요. 아, D의 길이를 구하라는 게 지금 문제예요. I가 내심이고. 근데 우리는 이 디이의 길이를 어떻게 구했냐면 디비와 디아이의 길이가 같고 이아이와 이씨의 길이가 같음을 통해서 요 길이가 그러면 삼 센티미터이고 요 길이가 똑같이 사 센티미터다. 따라서 정답은 칠 센티미터다. 이렇게 구하는 건데 중요한 건 서술형으로 써봐야 되겠고 얘가 삼이고 얘가 사예요. 그러니까 칠이에요. 이렇게 답하면 안 되겠죠. 왜 삼하고 사야? 라는 걸 보이는 게 서술형의 과정에 들어가야 점수를 받겠죠. 그래서 이제 그걸 우리가 자세하게 써보겠다라는 얘기인데 그 디비와 디아이가 같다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선이 필요하냐면 B하고 I를 연결하는 보조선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디비하고, 아, 디이하고 비씨가 서로 뭐예요? 지금 평행하다라는 이야기인데, 근데 우리가 이렇게 둘이 평행하면 평행선에서는 동위각과 엇각의 크기가 같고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기 때문에 그림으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둘이 같아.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맞죠? 그런데 둘이 평행선이면 아래쪽에 있는 점하고 이 점이 서로 평행선에서의 엇각으로 크기가 같겠죠. 이 내용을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첫 번째 디비아이하고 그 다음에 아이비씨가 같은데 각 디비아이하고 각 아이비씨가 같은데 이 아이비씨는 디아이비하고, 그죠? 디아이비하고 엇각으로 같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서술해 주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포인트는 뭐다? 삼각형 디비아이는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것이겠죠. 이등변 삼각형이 될 테고 따라서 디비는 누구랑 같다? 디아이랑 같이 삼 센티미터가 된다. 여기서 디아이를 구하는 거예요. 어떻게 서술해야 되는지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에서도 I하고 C를 연결하는 보조선을 그어보면 아, 내심은 꼭지점에서 내심까지 연결하면 각이 이등분 됩니다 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둘이 평행하면 결국 이 각도, 이 아래쪽에 있는 X 표시한 각과 서로 평행선에서 엇각으로 크기가 같다. 이걸 여러분들이 써줄 수 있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럼 볼까요? 이씨아이랑 각 이씨아이의 크기는 누구랑 같냐? 이씨아이는 아이씨비하고 같아요. 각 아이씨비하고 같고, 근데 이 아이씨비는 누구랑 같다? 아이씨비는 엇각인 이씨아이랑, 아, 이아이씨가 되겠죠? 이아이씨랑 크기가 엇각으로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 누가? 이아이씨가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아이씨는 이등변 삼각형 똑같이 오른쪽으로 온 것뿐이니까 요 두 번째 줄을 갖다 그대로 옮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누구하고 누구의 길이가 같아? 이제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되겠죠. 아, 이아이하고 누가 같다? 이아이하고 이씨의 길이가 같다. 얼마로? 사 센티미터로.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디이의 길이라는 것은 이제 마지막 단계겠죠. 디이의 길이는 디아이하고 이아이의 합이 되는데 디아이가 얼마 나왔어? 삼이고 그 다음에 이아이가 얼마예요? 이아이가 사가 되니까 결과는 칠 센티미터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완료해 주시면 되겠죠. 자, 오늘 수학의 답은 여러분들께 이 유형이 나왔을 때 서술에 대한, 서술을 해줘야 할 내용, 반드시 필요한 내용이 바로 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첫 번째, 이렇게 둘의 길이가 같음을 보이기 위해서 우리는 그 둘을 이용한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어야 될 테고, 마찬가지로 이아이하고 이씨의 길이가 같음을 보이기 위해서는 아이씨를 연결함으로써 뭐를 찾는다? 먼저 이등변 삼각형을 만든다. 그 다음 두 번째로 필요한 개념은 평행선에선 엇각의 크기가 같다. 오늘 수학의 답이었습니다.